광명시의 집값 오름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역대 최고가를 보이고 있는데요. 하반기 들어 전셋값과 매매값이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조윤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케이티엑스 광명 역세권 인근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의 올 상반기 전세 실거래가는 삼억 육천오백만 원 선. 하반기 들어 지난 구월에는 상반기에 비해 두 배 가까이 오른 육억 사천만 원에 전세가 거래됐습니다. 전셋값이 오르다 보니 매매가도 오르면서 오십구 제곱미터의 최고 실거래가는 십억 원까지 올랐습니다. 인근 아파트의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도 매매가가 역대 최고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대중적인 평형이 팔십사 평방미터인데 칠월, 팔월 이때만 해도 십삼억 할 때 아, 평당 사천만 원 왔구나 그랬는데 음, 호가가 십사억 삼천 찍고 십사억 팔천을 찍더라고요. 이미 십사억을 넘어섰기 때문에 평당 오천만 원인 십오억을 향해 가고 있어요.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구월 광명의 아파트 가격 상승률은 일 점 오 퍼센트로 경기도 평균인 영 점 칠팔 퍼센트의 두 배에 육박했습니다. 정부의 부동산 대책 이후 서울 아파트의 전세 대란이 심화되면서 인접한 광명시로 수요가 몰려들어 집값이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광명시 구도심 전역에서 진행 중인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가격 상승까지 견인하고 있다는 게 부동산 업계의 분석입니다.
어, 시흥광명 테크노밸리가 칠월부터 보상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네, 일 호선 개봉역에서 어, 광명 뉴타운을 지나 자전거 경륜장 남쪽으로 쭉 이어진 도로를 어, 관통을 하면 시흥광명 테크노밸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부동산 업계는 신안산선을 비롯해 월곶 판교 복선전철 등 교통호재와 대형병원 유치 등으로 광명시의 집값은 강보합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조윤주입니다.